클래시 로얄.
스타리그 이천십육 시즌 이 십육 강전 본선 삼 주차 C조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순식간이에요, 잡히는 게.
야!
오, 근데 여왕 네, 수혈이 충분
하지만 오!
자, 지레쿨 지레쿨을 잘 빼는 건 맞는데 지금 방패까지 들고 공일업이 끝나는 테란이라서
예. 까다롭죠? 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타이밍이에요.
어어어
자, 초반 공격 거세요. 와, 많은 역할을 해주는데요.
네.
야!
아, 이게 변현우 선수가 초반 압박으로 시작을 해서
아니!
확실하게 보고 배우면서
자신의 장점을 그대로 이용합니다. 취재! 자, 그냥 들어가나요?
네, 이건 좀 약간 무리죠.
네.
화염차를 네, 화염차를 잃게 되면
자, 그래서 공격 들어왔습니다. 은폐 밴시.
네, 근데 여왕을 네, 미리 뽑아주는 체제라서 여왕 mana가 많기 때문에
문 열렸어요.
아!
어, 없어요.
아,
아, 이렇게 되면 입성에 대한 병력은 나가 있단 말이에요. 일단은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전차까지.
전차 끊기죠.
어, 하나 더 끊기면 아, 해병도 다 잡힙니다, 이거.
네. 자, 뮤탈리스크까지.
아 싸먹겠는데요.
자, 뒤쪽에 저글링 강민수.
아, 네, 자극제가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아, 정리됐어요. 많이 없는 가운데 일단 해방선 두 개.
아, 해병이 없으면 해방선도 잡힐 수가 있습니다.
먹을 수 있죠, 뮤탈로.
어, 뮤탈리스크.
어, 이건
네.
네, 그래도 무리하면 안 됩니다, 강민 선수도.
아.
그나마 원심고리가 안 됐을. 아,
어, 이거 깨져요?
그렇죠.
사령부 깨지면 답 없어요.
그렇죠. 사령부요.
원심고리
아!
어, 그래도
산개
자, 뒤쪽
원심고리.
산개 산개.
삼 개. 야, 이제 굴러가죠.
산개가 여유가 없어요. 건설로봇으로 비벼야죠.
자, 맹도시 맹도시.
어?
아, 이 지금 본대. 어우.
아,
의료선을 치다가면 네.
병력을 돌려도 가요.
자, 지제.
선수로서
아, 저글링으로 감싸면
자, 어떻게 자, 어떻게
아, 태울 수 태워야죠.
태워야죠. 와!
아! 자, 해병 뒤맞기.
어, 이거 잡히면
뒤, 어, 충지죠.
탑승.
이제 전략적인 요충지인데 여기 자리
네.
어, 근데 지금 네,
잡고 빠지죠. 이러면 아,
여왕.
포탑 아, 지금 안 됩니다.
끌려가면 안 됩니다.
아,
뒤쪽에 땅굴을 팝니다. 어, 이제 어,
아, 스캔.
아,
근데 사령부를 깰 수 있나요?
야, 이거 한수네요.
사령부, 사령부가 깨면 됩니다.
그러면서
자, 이러면서 이거를
어, 근데 유령이 빠졌을 때,
자, 중앙
밀어낼 수 없어요.
어, 근데 유령이
빠집니다.
이득 보는 교전을 하려고 변현우가 낚시를.
아, 진규환.
어, 아, 근데
자, 잘 싸웠어요. 그래도 한번.
네,
어, 좋은 수네요. 저글링 돌립니다.
자,
아무래도 살모사랑
유령 다 은폐가 안 됐어요.
근데
저격 저격 들어가죠.
저격!
야, 풍덩 조절.
자, 자, 수혈, 어,
자, 오,
어, 못 빠져야 되는데
수혈 됐어.
진기 잘 들어갔어요.
어, 진규 잘 들어왔어요.
대박 났어요.
자, 유령.
근데 유령 많아요, 유령 많아요.
그렇죠.
와, 근데 유령이 너무 많아요.
유령 안 돼요. 무리군주.
유령 많아요, 유령 많아요.
수혈해야 되고 수혈 뒤쪽으로 빠집니다.
아, 유령 관리 잘 되고 있는데요.
야, 어, 마나
봅니다.
유령이라도
달립니다.
없어요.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려.
맹독충 빠집니다.
어우,
다시 한번 빠지는 강민수.
아, 타이밍 지금밖에 없거든요.
행성요새만 깨면, 행성요새 깨고 그때 한번 타이밍 잡을 준비해야 됩니다.
네. 자, 들어가죠.
컷!
어, 바이킹, 바이킹 다
자,
자, 바이킹,
죽어요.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어, 여기서
바이킹.
줄이고 바이킹 날아갔어요.
자, 바이킹 놓고.
네, 변현우 선수 여기서 싸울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유령.
네.
그렇죠.
어, 유령, 유령.
어, 유령!
어, 유령, 유령, 유령. 맹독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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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독충.
자, 마지막 희망은 저 유령입니다. 다 죽을 만한 던지기 없어요.
자, 유령 빠져요. 유령 빠져요. 보호해야 돼요.
어, 맹독충
아,
자, 맹독충.
한 개 해야죠.
자, 맹독충. 어우, 삼 개.
저격도.
아, 행성요새 깨지면 답 없어요.
행성요새 치료, 건설 로봇.
죽어요.
아, 무리군주가 안 줄어요.
무리군주가 죽어요.
뒤에서 무리군주 수혈까지. 자, 에너지가 어느 정도 부족합니다. 강민수 코너에 몰아 공격하고 있습니다.
행성요새 깨졌어요. 유령 전멸하니까
네, 이제 mana도
깨졌고요.
깨져버렸습니다.
없어요.
자, 강민수 팔 강 진출하나 힘들게 올라가나요? 무리군주 체제.
제제.
막 와.
와, 정치 선수.
와, 네, 지뢰드랍이 그렇게 싫었나요?
뭘 하나 했습니다.
어, 지뢰 있어요?
자, 예언자 들어왔습니다. 뒤쪽에.
어, 이거!
아!
아!
예언자는 어디로?
지뢰드랍, 어, 득점했어요, 김도우.
아! 군요.
어, 지뢰 없나요, 이 지역에?
어, 근데 포탑도 없어서.
네.
어, 이거 해방선 따로 돌고 있어요?
아, 여기서 싸우면 안 되는데요, 변현우.
아!
역대박!
아, 뒤로 저렇고.
아, 역대박!
아, 해방선.
아, 끊겨요.
아.
아, 너무 돌고 있어요.
이거 지금은 너무 무리했습니다.
통함이 갖춰지게 되면 진짜.
어, 근데
어, 이거!
어!
자, 이거 실수요. 또 실수 나왔습니다.
아, 이거 바이킹으로 공포가 폭포!
어, 이거 김도우 선수? 어, 바이킹, 바이킹!
잡아! 바이킹! 자, 많이 잃었어요, 바이킹. 자, 여기서 파괴됩니다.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
연결체가 또 파괴되게 되면 멀티가 없거든요?
네. 김도우 선수의 나갔던 병력은 아직까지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네, 바이킹은 열 개인데 바이, 열 개의 바이킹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네, 그리고 해방선도, 네, 김도우 선수가, 네, 김도우 선수가 최종전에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오히려 추적자의 타격 받고요. 자, 바이킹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합니다.
네, 아,
경기력이.
그렇죠.
깨졌어요.
파괴.
지지.
지제.
지지!
어!
어, 이거 끊겨요, 해병.
자, 자, 사도.
어! 사이클로 나오기 전까지 시간 좀 남았어요.
어, 사이클론 싸워야 되는데!
야, 정면 공격까지 거세고요.
아, 막혔어요.
아, 자, 인구수 막혔습니다.
인구수가 막혔어요.
다시 한번 들어가죠. 다시 한번.
해병이 와야 돼요.
어, 이거 해병 있어야 돼요, 해병!
해병이, 해병이
자,
해병!
사이클론!
해병!
퓨리 나오게 되었을 때 가능성은 생기거든요.
와!
야, 김도우 살렸습니다.
어, 너의 목적은 바로 예언자를 잡는
예언자.
잡아, 잡아, 잡아야 돼요!
것.
자, 빠집니다.
근데 지금 예언자를 다 보여줄 필요는 없거든요, 지금.
다 보여줬죠.
네, 벌써 완성 켰어요.
사이클론이 지금 두 개나 있어서.
사이클론 탑승, 탑승.
아, 두 개요.
어, 이거, 이거 악수예요, 김도우 선수.
어! 네, 막혔어요.
어!
오!
오!
어, 그리고 바이킹까지,
아,
어, 바이킹!
와!
막혀.
예언자, 네, 예언자를.
마지막에. 오, 근데, 어, 어, 해방선,
야, 오, 실수, 실수.
어, 근데 급해요,
해방선!
오,
급해요.
자, 해방선 잃었어요.
사이클론의 해방도 동시에 이렇습니다.
저 예언자 왔죠?
예언자 왔어요, 예언자 왔어요.
예언자 와서, 오, 오, 자, 전차, 전차, 아, 의료선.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어, 야, 자, 의료선, 어, 어,
아, 이거 막히게 되나?
아, 이게 막힐 게 아니었어요, 변현우.
막혔어요.
자, 전차의 위치는 좋아요.
자,
시야확보 되나요? 언덕 위쪽.
자, 공성전차 위쪽에서 이번에
환상거신
어, 거신으로
환상거신
언덕
시야 포함도.
넣습니다.
전멸.
아,
와, 근데 전차 컨트롤이, 와!
자, 해방선 나왔고요. 전진하셨어요.
이걸 막게 되나요?
막혀요, 막혀요.
아, 막혔어요.
어.
와, 이걸 잘 싸우는 변현우네요.
아, 이건 싸워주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요, 김도.
어, 들어가나요, 김도우 선수?
자, 들어가요. 지뢰 위치.
자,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불멸자.
어, 불덩이 터지고요.
자,
어, 해방선!
해방선 정리. 지뢰.
해방선 줄여야 돼요, 해방선!
앞전면, 앞전면.
자, 해방선이, 해방선이.
어, 불구, 불구.
어, 김도우 막았어요, 막았어요!
추적자 후반 그 후속 병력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안
어,
어?
했었는데.
자, 아, 이게 뭐예요?
어, 이거, 밖에다, 어!
자, 괴롭습니다, 김도우.
아, 네, 한 번에, 한 번의 판단으로 인해서 또 경기가 이렇게 뒤집히게 되네요.
예.
불멸자 잡히면 또, 아,
아, 불멸자 잡혔고요. 아, 지제.
지지.
지제.
이 빌드 어!
와, 안 걸렸죠?
안 걸렸어요.
이게 걸렸으면 그렇죠.
근데 불사조 나오기 전에 삼사조 네 개 이상, 네 개 이상만 잡혀도
어, 많이 긁히면
자, 여기서 불
손해예요.
막 이 킬, 삼 킬.
두기.
삼 킬, 한 일 킬 더!
와, 삼 킬이면 어, 잘 막았습니다.
어!
오, 이게 애매하죠, 근데?
그래서 이거 유인하는 거죠.
오,
어, 근데, 어, 왔어요?
어, 어, 가밍했어요.
자, 불사조가 가서 근데 이게 싸움이 어떤 식으로 싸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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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어, 이거, 네, 이거 손발이 안 맞았어요. 지금 김도우 선수가. 어, 이거 잡히면, 아!
네.
어!
자, 말하는 상황이. 자, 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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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 늦었습니다.
아, 난리 났는데요, 변현우.
사이클론.
이거 진짜 난리 났습니다.
아, 자, 반응. 자, 일 단 말고 이 단까지 있어요.
네, 본진에 모선핵이 없기 때문에 이거 잡히면,
네, 그리고 세시지역 동시 타격.
그렇죠. 이제 들어가죠.
네, 이거 빼야 되고요. 세시지역
아!
아, 네, 의료선까지
막혔어요.
그렇죠.
또, 또, 또.
아, 이게 너무 지뢰를
지는 거거든. 어, 이거 싸워주면 안 돼.
아, 자, 역전도
너무 지뢰를 믿는 거 아닌가요? 이거 싸울, 싸울 규모가 아니에요.
네, 이거 싸워주면 안 됩니다.
자, 잘 싸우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잘 싸우죠. 예.
아직까지 잘 싸우는데 거신이 왔고요.
어, 근데 의료선, 의료선 잡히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열두 시.
의료선, 의료선 잡히면 안 돼요.
자, 이게 지금 되게 위기.
어, 네.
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잠시만요.
아!
일단 거신 떨구고 쏘기 보자.
어, 어, 근데 이거 아니에요.
자! 아!
변현우 선수.
아! 유령으로 이엠피를 잘 넣어야 되는데요.
네, 그리고 아직 폭풍업.
의료선이 없어서 자극제를 아껴 써야 됩니다. 변현우.
자, 서두르면 안 됩니다.
해방선이 없어요.
자, 조심히.
네, 믿을 건 유령 컨트롤밖에 없습니다.
네.
이엠피.
자, 그리고 거신이 따로따로 있을 때
전치전체. 자, 변현우 선수의 싸움 어떻게 될까요? 열두 시 움직입니다.
근데 이거 열두 시 지역도 네,
날릴 수 있을 정도의 규모가 아니에요, 변현우 선수.
아니죠.
네, 이득을 봐야 돼요. 변현우 선수가 여기서만 이득을 봐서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많이 봐야 돼요.
네. 자, 유령 녹아요.
어, 이엠피, 이엠피. 어, 다 들어갔어, 이엠피.
근데 의료선이 의료선이 없잖아요.
어, 이엠피
의료선이 의료선이 없긴 한데 바이킹 일단 줄이고 싸웁니다.
어, 병력 최대한, 아.
잇몸으로.
의료선이 없어서 바이킹.
어,
바이킹은 살려가야 돼요. 바이킹은 살려가야 돼요.
네, 바이킹이 살아야 돼요. 바이킹이.
또 가요.
어, 근데 변현우 선수 지금,
잘 싸우죠.
바이킹이 바이킹이 본진 쪽 본진 쪽.
어, 다섯 시,
어,
어!
어!
어,
이거! 어, 이거!
김도우가 바이킹을 잡아서 좋아지는 건데 지금은 이
불 끄었어요.
수정탑 다
아,
정도로 못 가고 있어요.
깨져요.
행성요새로 버티고 싸먹을 수 있나요?
아, 늦게 알았어요. 늦게 알았어요.
자, 갑니다.
버티면서 싸먹을 수 있나요?
변현우 선수 갑니다. 김도우 과연.
어, 이거 폭풍 잘못 썼어요.
자, 폭풍이 네,
다시 한번 들어.
아, 지금 싸우면 필패예요.
의료선 없어요. 의료선 없어요.
아,
지금 싸우면 필패입니다. 변현우 선수. 이거 들어가나요?
가장 강력한 요소가 바로 프로토스입니다.
자, 그냥 가나요? 이엠피. 자, 거신 위치 좋고요.
어, 잘 들어갔어요.
자, 이엠피는 잘 들어갔어요. 근데 폭풍이 끊임없이 쏟아져 추가 소환!
아, 아, 바이킹.
아, 자, 추적자.
바이킹이 없어요. 바이킹. 오!
근데 거신이 뒤를
자, 그래도
아, 근데 아래서
넣고요.
아, 안 되네요.
안 돼요.
불멸자가
안 됩니다. 거신까지 탄력 받으면서, 아, 거신 다시 한번 체제.
치즈.
다음 경기도 이기겠습니다.